자, 한 300m를 더 먼바다 쪽으로 나왔고요. 뭐 포인트 이동했으니까 또 입질 한번 탁 들어오겠죠. 고패질 세게 하랍니다. 세게. 임팩트 있게. 별반 차이 없는 <clears throat> 바닥 지형이 똑같아요. 바닥에 내려가자마자 한 놈이 물었어요. 입을 쫙 벌리고 내려오는 걸 탁 먹은 거죠. 자, 히트! 조금 사이즈 좋아요. 요거 50 넘어갔다. 이거 60, 60, 60 넘어간다. 60 넘어간다. 어우, 제법 콕콕콕 찍어대요. 자, 선장님이 좀 아까 전에 그 포인트 옮기자고 한 얘기가, 저쪽에 또 같이 나온 배가 있어요. 무전 연락을 해보고 저쪽에 입질이 어떻냐 뭐 이렇게 다 주고받으면서 포인트를 또 옮겨 본 거죠. 자, 적중하네요. 옮겨 보니까 바닥 내리자마자 바로 무는, 이야, 이 정도면 포인트 딱 옮기면서 성공한 거죠. 사이즈도 괜찮아요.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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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쿡 박어. 사이즈 좋아. 현재 1등. 올리기만 하면 1등. 여유를 주면 안 돼요. 여유를 주면 빠질 수가 있어요. 아직까지 남은 미터 수는 한 60m, 50m 남았네요. 펌핑 쭉 잡아 올리고 내려가면서 감고, 이런 펌핑으로 릴링하면 안 돼요. 그냥 우리가 타이라바 하면서 그 참돔을 낚을 때처럼 그냥 낚싯대는 평행을 유지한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릴링만으로도 감아 올려야 돼요. 그리고 이제 얘가 만약에 힘을 좀 쓰고 꾹꾹 쳐박는다 그럴 때는 조금만 릴링을 멈춰주고 그렇게 감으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뭐 15m, 15m 정도 남았겠네요. 아유, 그래도 만족할 만한 사이즈 한 60 정도 되지 않을까? 아이고야, 더 되나 보다. 아유, 아유. 아이씨, 안 크네. 60 안 되네. 아, 왜 이렇게 힘을 써? 응?
봐요. 이거 막 빠질 뻔했어.
그냥 바로 빠지잖아. 어우. 그래도 좀 아까 전에 나온 녀석보다 조금 사이즈도 빵빵하고, 자, 2, 4, 60 안 되네. 자, 보시면은 이 언저리가 이런 데가 굉장히 약하다는 거예요. 그리고 대신에 이 녀석도 탐식성이 굉장히 강한 어종이라서 이 앞쪽에 이빨이 보면은 굉장히 날카로워요. 그래서 장갑을 끼지 않은 상태에서 입을 이렇게 잡게 되면은 다치게 되죠. 그리고 이런 이 날카로운 이빨 때문에 우리가 그 바늘 어시스트 훅이 잘못하면 손상이 많이 가요. 그래서 이제 어시스트 훅이 좀 그 줄이 좀 가늘면은 이런 이빨 때문에 좀 쓸려서 끊어지기도 하는데, 뭐 이제 겨우 이제 뭐 대구라고 할 정도의 사이즈가 하나 올라온 거죠. 대구. 제가 노리는 사이즈는 오늘 그 80입니다. 80. 오늘 80을 낚아야 오늘 타겟을 성공한다. 자, 아까 대구는 바다에서 그냥 건진 대구고, 이건 제가 진짜 정확하게 정읍 딱 입에 껴갖고 잡은 대구입니다. 자, 동해안 대구 아주 싱싱하죠?
형님, 그 바늘 밑에도 하나 더 끼시면 안 돼요?
싫어. <laughs> 싫어, 왜? 아, 저는 그 나름대로의 고집이죠. 밑에 바늘을 잘 안 끼는 이유가 밑걸림이 좀 있기 때문에 또 밑에 바늘을 잘 안 끼고요. 그리고 또 바늘을 뭐 4개, 5개씩 막 걸면요, 이게 정읍 입 안에 박혀가지고 대구를 랜딩을 해야 되는데, 옆구리 막 이 파울 훅이 나온단 말이죠. 그래서 이 프로 정신에 그 좀 위배되지 않나, 파울 훅은. 그래서 그냥 그 윗바늘만 원래 하나만 끼워도 되는데 두 개 낀 거죠. 어휴, 뭐 포인트 딱 도착하자마자 탁 받아먹는 녀석들이 있는 거 보니까 여기가 좀 그래도 사이즈도 조금 더 좋아졌고요. 그리고 대구가 이게 한 마리만 거기서 놀고 있는 건 아니거든요. 다 한 수십, 수백 마리들이 딱 그 군집해 있는 녀석들이라 대부분 히트가 되면은 2명, 3명 이렇게 히트가 돼요. 뭐 250g 이상 되면은 사실 이 바닥에 있는 거 이런 고페이지 액션 주는 것도 쉽지가 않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한 손으로 처음에는 뭐 한 손으로 이렇게 액션을 주다가도 조금 뭐 팔 근육이 좀 당긴다거나 뭐 힘들어지면은 좀 위치를 좀 바꿔서 이렇게 두 손으로 jerking을 하는 것도 하나의 또 방법이죠.
지금 이제 부시리 지깅 장비 를 가지고 대구 지깅해도 크게 문제가 될 건 없어요. 뭐 다만 이제 저는 지금 이제 물론 장비를 이제 한 3개 정도를 챙겨 왔는데 호수별로 2호, 3호, 4호 장비를 다 챙겨 왔는데 오늘 뭐 바람도 많이 안 불고 그리고 조류의 속도도 그렇게 빠르지 않기 때문에 저는 지금 2호 라인을 쓴 이 장비만 가지고 지금 하고 있고요. 물론 이제 뭐 좀 낚시를 하다가 중간에 바람이 터진다거나 아니면 뭐 조류의 속도가 빨라진다거나 바닥을 거의 찍는 느낌이 잘 안 날 때는 좀 더 이제 그 메탈 지그를 그람수를 늘려 봐야겠죠. 근데 지금까지는 뭐 250g 가지고도 충분히 낚시가 가능합니다. 그냥 낚싯대 들지 말고 계속 그냥 그 속도로 감아야지. 그 뭐 생명체가 하나 달려 있는 것 같아요? 그럼?
오다 간 것 같아, 얘가.
오다 간 것 같아? 아이, 진짜.
얘 오다가 정신줄이 나갔네. 딴 데 갔네.
양치기 아줌마구나 또.
삐졌나봐.
오늘 이쪽 대구들이요, 유난히 유독 그 입이 좀 얇은 것 같아. 잘 터지네 그냥. 응? 처음에 그냥 두둑 하고 물고 막 오다 막 몸부림치다가 이 바늘이 탁 빠지는 거야, 찢어지면서. 아이, 나쁜 놈들. 입만큼은 뭐하냐고. 응? 부시처럼 좀 입이 좀 강해야지. 활성도가 좀 좋을 때는 바닥에서 한 4, 5m까지 떠서 이렇게 물어주고 그러는데. 어우, 두 부가 더블 히트야? 더블 통발이야 뭐요? 진짜.
한 메다 정도, 1m 정도 띄운 상태에서 입질이 왔고요. 사이즈는 한 70 넘을 것 같은데요, 이거?
사이즈는 뭐라고? 따라다니면서 느는 건 구라요.
자기는 통발 같아. <laughs> 자, 올라옵니다. 사이즈 괜찮습니다. 어우. 아, 재우 형님 기록 깼을 것 같은데.
자, 들어보세요.
아, 힘듭니다.
70이야? 70이야?
아니요. 아니야.
70이라며.
70 나와요, 70.
에이씨. 어디서?
자, 제가 더 나옵니다.
야야야, 내 거 앞에 있어.
형 또 나 올라왔어요?
그럼 어디 이런 걸 가지고.
어디서? <laughs> 어디서?
아이스박스에 있는 거 보고 와. 신랑이 던져놓은 폐그물.
아니요, 나 안 던졌어요, 형님.
오, 올라온다.
오, 뭐야?
대구네.
뭐야?
우와!
장원 아니야 이거?
우와!
야!
우와!
씨!
대구였어요, 여러분! 자, 잡아, 잡아!
야, 사고 친 거야, 오늘?
우와! 우와!
게임 끝났네.
야, 같이 들어, 같이, 같이.
들어, 들어.
무거워, 무거워. 하나, 이거 엄청 올라가잖아.
하나, 둘, 셋. 우와!
아, 야.
저기 다 끝났습니다.
야, 이거 뭐야 이거 1m네.
다 끝났습니다, 사이즈.
폐그물이라고? 폐그물?
아니, 올라오는 게 폐그물이에요.
응.
야, 이거는 그냥 매다 나오네, 그냥.
야, 이거 들고 있어봐, 내가.
우와!
내려 넘을 것 같은데?
네가 왜 드냐?
제가 들어.
<laughs> 네가 왜 드냐? 도대체.
야, 씨. 우와.
야, 나도 이런 거 못 봤어, 다니면서.
이거 수건 놓고 우리에도 찍어야지.
4, 8, 1m 넘어갔네?
이거
내가 22니까 5배 나오거든? 1m 한 8 나오겠네.
의자 없어, 여기 선장?
그냥 나온다. 진짜.
<laughs> 아유.
무겁지. 무거워요, 이거.
자, 오늘 타겟이 80이 넘어가는 그 대구였는데, 야, 오늘 첫 출조한 우리 회원 그 안사람이, 야, 그런 거거든. 이게 처음 온 사람들이 이런 거 잡는 거거든. 그래서 낚시에 미치는 거예요. 이제 집에서 밥을 하겠어? 안 하지? 끝난 거야 이제. 응? 야, 1m 8. 야, 사이즈가 1m가 툭 넘어가는 사이즈가 나왔죠. 야, 큰 사이즈 나오니까 와, 배점 분위기가 후끈 달아올랐습니다. 이거 더워서 낚시가 안 되네. 야, 한 커플 벗어야겠어요. 와, 아, 난 저 사이즈 한 번 못 잡아본 것 같아. 나는 8, 90에서 맨날 그치고 1m를 못 넘겨봤는데, 아우, 야, 응? 오랜만에 이쪽 그 동해안 먼바다를 나왔는데, 와, 장판이에요. 이제 뭐 너울 파도도 한 0. 이거 뭐 0.5? 5도 채 안 될 것 같아. 야, 1년에 이런 날이 몇 번 있겠어요? 예? 참, 오늘 날 잘 골랐는데, 야, 그 날 잘 고른 덕을 좀 볼라나. 아, 어저께 우리 선장님하고 밤에 통화를 했는데 좀 걱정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유, 안 나오면 어쩌죠? 이런 걱정을 하시더라고요. 근데 야, 겨울철에 이 동해안 대구 안 나올 수가 없거든요. 날씨가 좋으면 무조건 나오는 거거든요. 근데 그 이후에 계속해서 뭐 저는 아주 큰 사이즈는 못 잡았지만은, 아우, 같이 한 우리 회원분들, 여조사분들이 사이즈가 막 1m가 넘어가는 그런 사이즈를 만나는 걸 보니까 저 역시도 마음이 그냥 가슴이 뿌듯해지면서 오늘 아주 즐거웠던 하루였습니다.